<laughs> 식탁보 같은데? 이거 이렇게도 하지 않아요? 맞죠? 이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 안녕하세요, 연디입니다. 자, 오늘은 못 참고 질러버렸습니다. z플립 쓰리 케이스 하울 컨텐츠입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케이스를 많이 사는 편이 아닌데 이게 z플립 쓰리가 이게 반으로 접히는 특수성 때문에 상하로 분리되는 걸로 삼성에서 케이스를 이쁘게 잘 만들더라고요. 막 꾸밀 수도 있고 안에 스트랩을 넣기도 하고, 삼성에서 자기들도 이쁘게 만든 걸 아는지 유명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지갑을 털라고 하는 걸 알았지만 당해버렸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거는 클리어 커버 with링, 실리콘 커버 with링, 실리콘 커버 with스트랩, 이렇게 정품 케이스 삼 종을 준비했고요. 노티드 도넛이랑 에잇세컨즈 캠퍼, 그리고 파인드카푸어, 이렇게 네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거의 다 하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막 이뻐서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금액이 이렇게 불어났네요. 아무튼 오늘 이걸 다 하나하나 껴보면서 그 콜라보레이션의 향기를 같이 느껴보시죠. 지금부터 한번 까보러 갈까요? 자, 첫 번째로 클리어 커버 with ring입니다. 이거는 이제 투명 케이스 구성으로 되어 있고 안에 이제 필름 같이 넣을 수 있는 판이 하나 있어요. 일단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얍! 됐나? 아, 이거 끼기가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다음 여기 여기를 이렇게. 오, 됐다! 아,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 이게? 일단 케이스 자체는 두께가 좀 있어가지고 휴대폰이 좀 두꺼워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링이 있어가지고 덜렁덜렁해도 안 빠져요. 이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핸드폰을 딱 열었을 때 손가락을 걸어가지고 할 수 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근데 약간 뭐랄까 실밥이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나서 이게 잘 끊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있어요. 기본 케이스라서 그냥 무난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걸 사면서 제가 하나 생각했던 게 여기다가 이제 스티커 부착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스티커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로스트아크 모코코 스티커 이거 가져왔거든요. 이거를 케이스에 한번 부착을 해볼게요. 자, 이러고 케이스를 한번, 자, 이걸 떼고 하면은 짜잔! 클리어 커버에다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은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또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래에 이게 삼성 로고, 이거 Made in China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이것만 없었으면은 더 괜찮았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다음은 실리콘 커버. 이것도 똑같이 링 형식입니다. 제가 원래 이게 핸드폰을 라벤더랑 크림 중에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걸로 라벤더도 느낌 낼 수 있어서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분리되어 있는 형식이 아니라 이렇게 오, 오 안에 이렇게 끼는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맞나? 어, 뭔가 부러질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힘을 줘서, 아, 와, 이거 되게 견고하게 돼 있다. 엄청 견고하게 돼 있는데, 근데 뭔가, 아, 왜 이렇게 뭔가 삐, 아, 이거 소리가 약간 부러지는 느낌이 나는데? 아무튼 뭐 그래도 견고하게 안 빠지게 만들어 놓은 거는 괜찮네요. 아까는 필름으로 이렇게 맞춰서 제가 껴야 되는 형식이었다면은 이거는 제가 굳이 번거롭게 계속 낄 때마다 위치를 안 맞춰도 되니까 좋은데, 단점은 이게 왜 이렇게 안 껴져? 자, 이것도 한번 장착을 해볼게요. 이거 뭐야? 아, 미끄럼 방지용인가 보다. 여기에 보시면은 검정색 필름이 두 개가 있는데 미끄럼 방지용 같아요. 마찰이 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척척척. 아, 이거는 훨씬 끼기 쉽다 진짜. 짜잔. 그러면은 이제 라벤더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실리콘이 약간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닫힐 때 액정이 부딪히는 게 아니라 약간 케이스가 부딪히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핸드폰 보호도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질이 엄청 보들보들해요. 뭔가 실리콘 재질하면 먼지가 많이 낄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는 그런 느낌 좀 덜하고, 그리고 여기는 아까는 약간 필름 재질? 그런 걸로 이렇게 끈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면 재질로 끈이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고급스럽네요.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같으면 클리어 커버 말고 실리콘 커버를 살 것 같아요. 색깔도 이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케이스입니다. 바로 실리콘 커버 with 스트랩입니다. 이거 스트랩이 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런 케이스 종류가 Z 플립에서 처음 있다 보니까 기대를 많이 하면서 구매를 했어요. 짠, 짜잔. 오, 이거는 이것도 약, 여기다 끼는 형식이네. 이렇게. 이거는 이제 위에 케이스에서 연결돼서 아래쪽 여기 보시면은 걸이가 있어요. 딱 여기까지 연결되게. 뺄 때는 이렇게 쓱. 이거는 재질은 똑같아요. 아까 실리콘 그거랑 재질은 똑같고, 다만 이제 다른 점이 링이 아니라 스트랩이라는 거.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Made in China 써있네. 아, 진짜 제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아니 중국이 싫다는 게 아니라 Made in China 글씨가 좀 싫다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는데 이거는 껴가지고 이게 들고 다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키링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뭔가 목에 걸만한 그런 스트랩을 여기다 딱 껴가지고 갖고 다니는 약 그런 식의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손으로 딱 걸 수가 있어가지고 그립톡이나 아니면은 뭐 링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면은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타이트해서 손을 이렇게 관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는 없고 그냥 어느 정도 한 손, 어, 딱, 딱 한 손가락 걸면은 딱 편하네요. 나쁘지 않네요. 생각보다 <laughs> 실용적이진 않아.
이 스트랩 재질은 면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에 알파벳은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재질 자체는 나쁘지는 않고 생각보다 견고하네요. 이거 잘 안 빠져서. 디자인적으로는 솔직히 링보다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Z플립의 정품 케이스 삼 종은 이렇게 다 알아봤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결합을 해서 쓸 수 있는 브랜드 콜라보 액세서리 제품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브랜드 콜라보 액세서리, 바로 에잇세컨즈랑 콜라보한 제품입니다. 바로 까볼게요. 구성품을 한번 보죠. 오, 스트랩, 에잇세컨즈 콜라보 스트랩이 있고요. 그립톡, 그리고 에잇세컨즈 스카프가 있는데, 어, 태어나서 스카프를 착용해 본 적이 <laughs> 한 번도 없긴 한데 오늘 여기서 차게 되겠네요. 스트랩부터 한번 볼게요. 재질이, 오, 신기한 재질인데요? 면도, 아, 가죽이다. 어, 인조 가죽 같아요. 말랑말랑하네요, 되게. 뭐라 해야지? 이거? 스펙트럼? 홀, 아, 오, 홀로그램. 홀로그램 같이 이렇게 막 반짝반짝 하는데, 일단 한번 이것부터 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딱 끼고, 딱 끼면은 짜잔. 이렇게 해서 끼고 다닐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정품보다는 살짝 널널한 느낌. 그래서 손가락의 활동 범위가 넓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정품 스트랩은 살짝 까칠까칠한 느낌이었으면은 이거는 좀 부드러운 느낌이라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립톡을 한번 이제 볼까요? 아니, Z플립은 이게 그립톡을 쓸 게 없어요. 못 써요. 근데 왜 콜라보 제품으로 내놨을까 싶기는 한데, 뭐 그립톡은 그냥 평범한 그립톡이네요. 네, 저는 못 쓰, <laughs> 못 쓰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다 붙여야 돼? 이거? 혹시 Z플립 쓰시는 분들 중에 그립톡 활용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어떻게 쓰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좀 <laughs> 부탁드릴게요. <laughs> 다음 스카프 보시면은 만 오천구백 원이라고 <laughs> 나와 있어요. 스카프 어떻게 매는 거예요, 근데? 잘 어울리나요? 아, 식탁보 같은데? <laughs> 이거 이렇게도 하지 않아요? 이렇게? 아니, 아, 스카프는 안 쓰는 걸로. 자, 다음 제품은 캠퍼. 캠퍼도 유명한 패션 브랜드죠. 오! 개이뻐. 우와, 진짜 취향 저격이에요, 진짜로. 제가 현실에서 정말 많이 쓸 법한 취향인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스티커도 있어요. 오! 구성품이 이렇게 스티커랑 스트랩, 그리고 이거는 목에 거는 것 같아요. 그립톡. 스트랩부터 한번 껴봐야겠죠? 재질이 면 같은데 되게 부드러워요. 쑥. 오, 이건 색깔도 잘 어울린다. 아, 오, 아, 잠깐만. 이거 이제 알았다. 이게 한쪽이 있거든요? 내가 좀 길게 사용하고 싶으면 앞에다 붙이면 돼요. 아무튼 조금 널널하게 이번에 한번 좀 껴볼게요. 짠! 색깔 나쁘지 않아요. 참 조합도 괜찮은 것 같고, 재질은 솔직히 에잇세컨즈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약간 피부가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심플하니 로고만 이렇게 딱 박혀있는 것도 제 마음에 들고, 그리고 다음 이거는 이제 목에 거는 것 같은데 이렇게 캠퍼, 이걸 뭐라 해야지? 배지? 하여튼 뭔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여기 딱 껴가지고 핸드폰을 목에 걸고 다니는 건가 봐요. 핸드폰을 이렇게 끼고 다니는, 이렇게 끼니까 또 이쁜 것 같아. 맞아, 사원증 목에 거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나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뭘 입어도 잘 어울리는 분들이 끼면은 좋겠네요. 저는 밖에서는 이러고 못 돌아다닐 것 같아요. 근데 이쁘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오, 괜찮습니다. 자, 다음 제품은 파인드카푸어. 이 브랜드는 제가 콜라보 이거 제품 사면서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인데 이것도 유명한 패션 브랜드더라고요. 저는 카푸어라길래 중고차 매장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아, 이것도 봉인실이, 나는 봉인실 뜯는 게 제일 귀찮아. 아, 이거는 되게 고급지게 돼 있다. 환갑잔치나 뭐 행사했을 때 수건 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품을 까면은 스티커. 아, 난 이거 한자인 줄 알았는데 영어였구나. 이거 한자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영어, 영어네. 그리고 와, 그립톡 또 있어. 다음. 응? 이거 끝이야? 왜 핑크야? 왜 핑크가 왔죠? 핑크가 원래 있었던 건가 보네. 정체불명의 핑크핑크한 링이 하나 있네요. 스트랩. 이건 재질이 아까 그 캠퍼랑 비슷해요. 그리고 가운데에 파인드 카푸어라고 이렇게 심플하게 브랜드명만 적혀 있습니다. 장착을 해볼게요. 짠! 어, 이건 조금 더 길다. 이게 스트랩마다 또 길이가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길어요. 편한 건 이게 제일 편해요. 재질 상관없이 손가락의 움직임만 보면 이게 제일 편하고, 근데 다만 이쪽 부분이 너무 커요. 아, 이거 잘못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관절 같은데? 뭔가 이쁜데 허전한 느낌이네. 이렇게 돼 있고, 왜 핑크를 줬을까? 자, 이렇게 걸고 다니는 거. 아마 이렇게 걸고 다니라고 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이게 맞겠죠? 약간 명품, <laughs> 명품 느낌인가? 난 명품 느낌을 잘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고급스러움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거 끝에 걸려있는 거 이거 좀 열받거든요. 비주얼만 봤을 때는 진짜 이쁘다. 내가 이걸 쓰고 다닐 수 있을까요? 이거는 <laughs> 엄마 z플립 사면 사줘, 이거 줘야겠다. 자, 네 번째 브랜드 콜라보 제품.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기대했던 제품입니다. 바로 노티드도넛. 이게 제가 색깔을 막 컬러풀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그렇게 나왔어요. 짠. 짜잔. 오! 자, 스티커 이렇게 있고요. 이게 그립톡이에요. 와, 귀엽긴 하네 진짜. 짜잔 짜잔. 스트랩이 이렇게 있고요. 키링 키링이 이렇게 있고요. 오, 아까 그 링 커버에 들어가는 액세서리입니다. 이거 되게 귀여운데? 근데 이거 핑크네 이것도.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 구성품이 솔직히 얘가 제일 실용적인 것 같아요. 얘는 두 개를 껴봐야겠네요. 일단은 스트랩부터 먼저 장착을.
착 하면은 색깔 조합도 괜찮아요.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얘는 이쪽에 쇠가 아니라 스마일 로고가 있어요. 솔직히 이쁘긴 이쁜데 주머니 같은 데는 절대 못 넣을 것 같아. 이게 걸려가지고 조금 불편할 것 같아. 근데 개성 하나는 진짜 네 개 중에 얘가 탑인 것 같아. 얘도 살짝 널널한 편. 면이 되게 재질이 얇아서 잘 구겨지고, 근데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양, 여기 양옆에 사이드가 밥이 이렇게 막 조금씩 튀어나와 있는데, 자, 이번엔 링 커버를 한번 껴볼게요. 오케이, 됐다. 짜잔. 뒷면 색깔이 일단 파스텔 톤인 게 제일 마음에 들고 좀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내가 젊은 세대가 아니라는 건 아니지만 네, 귀엽네요. 아까 그 클리어 케이스에 이거 스티커 붙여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립톡은 좀 빡세네요. 핸드폰 거의 반을 차지하는데요. 그리고 이 링 커버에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 괜찮겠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은 잘 어울리네요. 실용성은 진짜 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추가로 케이스가 하나 더 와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네셔널 지오그래픽 콜라보 제품입니다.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이렇게 네셔널 지오그래픽 로고가 있고, 얘는 스트랩 단일 제품이에요. 제가 뭐 너무 밝은 색만 사가지고 어두운 색도 좀 사고 싶어서 하나 구매를 했어요. 한번 또 착샷을 해봐야겠죠. 네, 블랙 컬러라서, 아 근데 원래 진짜 안 살려고 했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블랙 컬러가. 재질은 그러니까 맨들맨들 하면서 살짝 까끌까끌한 느낌은 부드러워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조금 아쉬운 게 이게 박음질이 이게 일자로 돼 있었으면 얼마나 세련되고 좋았을까 하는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이거는. 어, 이거 약간 살짝 불량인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톡 하면 부서져요. 논란이 좀, 어, 씨, 야, 이거 좀 논란이 있겠는데? 이렇게 착용이 돼 있네요. 아, 이거 불량이라 살짝 애매하네. 근데 컬러감은 약간 통일성이 있어서 투톤 컬러로 이렇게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이쪽 부분도 실버가 아니라 약간 블랙 메탈이에요. 그러면은 추가 케이스까지 끝! 자, 오늘은 이렇게 z플립 쓰리 케이스 하울 컨텐츠를 보여드렸는데요. 브랜드 콜라보라서 그런지 핸드폰 액세서리 외에도 다른 것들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서 눈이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쁜 제품들이 이렇게 막 눈에 많이 안 띄어서 일단은 조금밖에 못 가져왔다는 게 조금 아쉽고, 다음에 또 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리뷰해줬으면 하는 컨텐츠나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